자, 노트북이 켜졌어요. 자, 그럼 뭘 해보죠.
솔직하게 얘기 좀 해주세요. 솔직히 냉정하게.
한글 2010 할 건데요. 제가 뭘 좀 적으려고요.
맛있어요.
시청자 여러분한테 보낼 편지.
뜨거운데 잘 먹냐, 한결이? 김치 뜨거운데.
자, 그럼 기대하고 계시세요. 자, 그럼 순간이동으로 뿅! 자, 그럼 제가 여러분한테 뭐를 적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그럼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죠. 시청자 여러분, 구독 많이 많이, 구독 많이 좋아, 아니, 처음부터 할게요. 틀렸어요. 시청자 여러분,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구독, 좋아요 버튼, 몇 번만 눌러주시고, 여러분 많이 사랑하고, 이제부터 제가 게임 동영상을 찍을 테니까 많이 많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요 웃음표. 자, 이렇게 보냈어요. 거꾸로 돼 있어서 힘들죠? 자, 그럼 또 뭐를 해보죠.
아까 얘기했잖아. 진짜 좋은 감독이라는.
구독. 자, 다시 해보도록 하죠. 그럼 3편에서 봐요. 끝나. 안녕.
진짜 빈 없습니다.